경상남도가 거창 군민과 함께 지역 현안을 논의하는 도민 상생토크를 열었습니다. 22일 거창군 다목적 체육관에서 열린 자리에는 박완수 경남도지사와 구인모 거창군수, 그리고 주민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은 경남의 성장과 도민의 행복 실현에 우리 거창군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잘 아다시피 우리 거창군은 지난 민선 7기부터 발빠른 인구 정책과 청년 정책을 통해서 지난해는 경남도 내 군부 인구 1위, 합계 출산율은 전국 226개 시군구 중에서 18위에 해당하는 1.20명을 기록하고 대한민국 최초 3대 청년 친화 도시로 지정되는 등 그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박 지사는 거창은 교통 인프라 확충으로 남부 내륙 거점 도시로 도약하고 있다며 오늘 이 자리가 거창 발전의 마중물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이 경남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의 남부의 거점 도시로 크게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뭐 달빛 철도라든지 또 진천 합천간 고속도로라든지 이런 그 각종 계획하고 있는 그 교통 인프라들이 아마 완공되고 나면 거창은 지금도 우리 한반도 남쪽의 거점 도시로서 발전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훌륭한 교통이 편리한 그런 도시로, 거점 도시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장에서는 다양한 제안이 이어졌습니다. 보건 분야에서는 공공산후조리원 이용 대상을 인근 시 도민까지 확대해달라는 요청과 달빛 어린이병원과 공공심야약국을 연계해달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산업 분야에서는 거창에 에스컬레이터 인증센터를 세워 첨단 산업 기반을 마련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자는 건의가 이어졌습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화장시설 확충과 노후 도로 재포장, 생활쓰레기 처리 지원 확대 같은 주민들의 생활 밀착형 요구가 쏟아졌습니다. 경남도는 도민 제안을 현장에 즉시 반영하고 도정에도 적극 활용해 실질적인 정책 개선으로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